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라고 하는 걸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예전에 어떻게 했는지 살짝 한번 하면서 나가보도록 할게. 먼저 일 차 함수 같은 거 y는 이엑스, 뭐야 이거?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막 이런 거, 뭐 x절편 y절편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림 그리지? 이렇게 해서 엑스와이축 딱 잡고서 축 이런 식으로, 여기 일입니다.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어. 누가 뭐라 하겠어. 내가 그렇게 그린 건데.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됐고, 우리 이 차 함수는 뭐 인수분해한 형태를 그리든 아니면은 표준형을 그리든 뭐 형태가 있잖아. 그런데 우리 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런 형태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 이런 식으로. 그럼 삼 차부터는 어떻게 그릴 것이냐. 삼 차부터는 삼 차부터는 어떻게 그릴 것이냐. 이게 고민인 거지. 이런 거 어떻게 그릴 것이냐. 일 차처럼 x절편, y절편 이런 걸로 그릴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x축과의 교점으로 그릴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기본적인 형태가 삼 차 함수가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형태가 나온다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 그냥 삼 차 함수 모양 이렇게 삑 그린 다음에 내가 여기를 마이너스 일, 이, 삼입니다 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근데 이거 단점이 뭐야? 삼 차 함수가, 모든 삼 차 함수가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 인수분해만 되면 요 방법도 괜찮아. 지금 우리 무슨 단원이야? 미분 단원이잖아. 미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x축 교점으로 하면은 뭐 사 차든 오 차든 뭐 거리낄 게 없어. 너무 쉬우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 말고 일반적인 형태, 일반형으로 써져 있는 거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그걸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야. 그거 한번 해볼게. 자, 요런 삼 차 함수의 모양, 이거 분명 인수분해가 안 돼 있는 거지. 는 영으로 해서 구하기에는 너무 어려워. 삼 차 함수 근의 공식 알고 있는 사람 없잖아. 어, 근의 공식을 써서 x축과의 교점 구하는 것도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로 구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은 극값으로 구한다. 극값. 극값 구하기로 구한다. 자, 지금 얘가 어떤 모양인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한번 예를 주도록 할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뭐 십이라고 나오는데 얘가 극대값이다 라고 나왔어. 그 다음에 x가 일인데 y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극소값이 나왔어. 그러면은 이 두 가지 가지고 여기는 이 삼 차 함수 그림 그리는 게 가능하다. 가능하다. 자, a가 양수라는 조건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쭉 그려주고 쭉 그려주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다. 그 다음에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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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축, y축 한 이쯤 나보내고 여기 값이 십이고 여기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주면 삼 차 함수의 모양이 어떻게 된 거야? 완성돼 버렸지. 그치?
이전까지 일 차 함수나 이 차 함수를 그리던 형태가 아니라 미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겠다라는 얘기야. 그게 이런 형태야. 삼 차짜리. 사 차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사 차. 자, 만약에 사 차 함수. 어우, 길어. 음. 자, 사 차 함수도 이렇게 있어. 우리 일반적인 극값, 뭐 얘는 뭐 네 개 줘야 되겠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영일 때, x가 일일 때, a가 양수라고 친다면은 뭐 y가 그냥, 그냥 쉽게, 쉽게 한번 줘볼게. 쉽게. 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요렇게 등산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잘못 줬네. 영, 십, 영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 요렇게, 이렇게, 아, 미스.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일, 그 다음에 y축이 여기에 있겠네. y축이 여기에 딱, y, 여기다 십. 이러면 사 차 함수가 어떻게 돼? 그냥 완성돼 버렸지. 지금은 선생님이 여기 있는 극값을 그냥 다 줬잖아. 이게 지금 극소, 극소, 가운데가 극대. 이렇게 줬잖아. 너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극값 구하고 극대값, 극소값 안 다음에 대입해가지고 이거 찾아낸 다음에 점 찍고 그림 쫙 연결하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게 고차함수 그림 그린다. 이제부터 뭐 삼 차 함수 그림이다, 사 차 함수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고차함수 그림을 그리는 방법. 뭘로 구하겠다? 극값으로 그림을 그리겠다 라는 얘기야. 판별식 안 돼, 근의 공식 안 돼, 뭐 x축과의 교점 되어 있으면 해. 근데 웬만한 것들은 다 안 되어 있을 거야. 그런 그림 구하는 방법이었다. 그런 얘기였어. 요거였고. 자, 이번에는 삼 차 함수 모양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볼게. 삼 차 함수가 가질 수 있는 모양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 조건들이 다 있어. 우리 삼 차 함수가 어떠한 모양을 갖고 있냐면은 이런 모양. 첫 번째, 이렇게 극값을 두 개 가지고 있는 모양. 그 다음 삼 차 함수가 이렇게 극값을 하나 가지고 있는 모양. 그 다음에 극값이 없는, 없는 모양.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자, 그러면 삼 차 함수라고 그랬어. 맨 위에 있는 그림이 지금 극값이 몇 개야? 두 개지. 극값이 두 개라는 얘기는 얘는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 되는 x가 지금 몇 개라는 얘기일까? 극값이 두 개라는 얘기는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 되는 x좌표가 두 개란 얘기겠지. 여긴 극값이 두 개란 얘기야. 그 다음 여기는 한 개란 얘기고 여기는 없다라는 그런 얘기지. 그치? 여기 지금 에프엑스가 삼 차잖아. 삼 차. 그럼 여기는 이 에프프라임 엑스는 몇 차 함수일까? 이거 이 차 함수겠지? 이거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가 두 근, 한 근, 근을 안 가져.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이거? 판별식 하라는 얘기야. 두 개가 나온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얘는 판별식이 영이다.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극값 전부 다 구한 다음에 찍어보지 않아도 대략 아, 모양이 이렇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이거가 판단이 되겠다는 얘기야. 그런 얘기야. 자, 사 차는 그, 사 차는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 사 차. 사 차 함수.
사차 함수 모양을 한번 알아볼 건데, 최고차항이 양수라는 가정하에 어떻게 되냐면은 첫 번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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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값이 세 개, 어, 극값이 세 개 나오는 거. 그 다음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되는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여기 저 요, 요, 극값이 지금 두 개야. 극값이 두 개짜리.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거, 극값이 하나짜리. 얘는 극값이 하나짜리. 요거 f prime x는 영이다. 이거 보면 본래 있는 함수 에프엑스는 사 차, 그럼 f prime 얘는 몇 차 함수? 삼 차 함수겠지. 삼 차 함수가 영 되는 x좌표가 몇 개? 여기는 세 개 돼야 된다는 얘기야. 세 개. 여기는 두 개 돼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는 한 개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자, 그러면 사 차 함수는 극값을 안 갖는 모양은 하나도 없지. 자, 사 차가 극값을 안 갖는 모양은 없는데, 첫 번째, 지금 여기를 극소, 여기를 극소, 여기를 극대라고 볼 수 있어. 그럼 얘는 극소, 여기 극소, 이건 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얘는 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얘는 극소. 자, 극대를 갖는 그림이 뭐밖에 없어? 맨 위에 있는 거밖에 없지. 그럼 문제가 어떻게 나올까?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게 하느냐, 안 갖게 하느냐. 이거 아니면 이걸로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극대를 갖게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미분한 함수에게, 미분한 함수가 영 되는 x좌표가 몇 개? 세 개면 되는 거야. 두 개랑 한 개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극대가 없다. 그 얘기지. 사 차 함수 문제가 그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자, 삼 차 모양 알아본 거 얘도 한번 해볼게. 지금 여기를 극대라고 보고 여기를 극소라고 봤어. 그 다음 이거 극값 있어? 없어? 극값 없어? 이거 극값 있어? 없어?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나뉘겠어? 얘는, 얘도 또 이렇게 나뉘겠지? 극대든 극소든 극값이 가지려면 F'이 그는 몇 개? 얘는 두 개. 기타 한 개든 안 가지면 극값이 없다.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야. 문제에서 사 차 함수, 삼 차 함수 띡 주고 극값을 갖게 해 만들어라 라고 하면 미분한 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런 얘기야. 사 차 함수 주고서 극대값을 갖게끔 만들어라 라고 하면 프라임이 영 되는 좌표가 몇 개? 세 개 나오게끔 만들어라. 그 얘기를 하는 거라고. 내용은 이게 다야. 내용은 이게 다야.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 한번 해볼게. 개념은 여기까지.